한번 감고 쓱 빼.
이렇게?
아니, 내가 두 개 걸라고 했잖아. 봐봐. 자, 이렇게 한번 걸고 쓱 빼면 짠! 동그래졌지? 이렇게 쭉 뜯어보면은 요런 수세미가 되는 거야. 뜯어보면은 아무 생각도 안 들어. 그게 뜨개질의 효능이야. 뜨개질을 할 때 뇌파가 명상할 때 뇌파랑 되게 비슷하대. 그러니까 한마디로 손으로 하는 명상이다. 이 말이지. 계속 해봐. 그 백수생활은 생각과 시간의 싸움이다. 그 남들 다 일할 때 혼자 집에 있다 보면은 생각만 많아지고, 생각이 많아지면은 또 시간 감각이 사라지고, 아휴, 저 시계가 멈췄나 싶다가도 정신 차려보면은 하루가 그냥 막 다 가 있어. 근데 그때 드는 생각이 99%는 다 쓸데없는 생각이야. 지나간 일은 뭐 생각해봤자 후회밖에 안 들고, 닥칠 일은 생각해봤자 불안하기만 해. 그러니까 뭔 생각이 든다 싶으면은 이 뜨개질을 하란 말이야. 그렇게 한 코 한 코 뜨면서 오늘 하루만 버티는 거야. 그렇게 하루하루 버티다 보면은 뭐 새로운 일도 생기고, 새로운 일은 안 생겨도 뭐 이 수세미 하나는 생기는 거지.
언니가 그걸 어떻게 알아?
야, 나 고시 장수생이었잖아. 너는 그대로야. 너는 내려가지도 않았고 나빠지지도 않았고 사라지지도 않았어. 야, 이참에 그냥 이거 뜨개질이나 하면서 그냥 푹 쉬어. 너 계속 못 쉬었잖아, 달리느라고. 너 괜찮아. 계속해. 두 개 걸어서 잘 잡아야지. 응, 슥 빼. <laughs> 다시 해. 알려줬잖아, 내가.